프로페셔널 하시네요. 제가 웃기세요?
조금요?
언니 진짜 바보구나?
아, 또 정말 또 방해요, 또. 또 방해되네. 아, 정말.
가까이 찍어도 되나? 아니요? 그냥 가까이서 찍고 싶었어요. 이렇게만.
던데? 오늘은 언니가 반지를 안 끼고 온 날. 저만 꼈어요.
먹어 그냥. 아, 반쪽만 잘라주시는 거예요? 제 그 사람인데? 아이씨, 가려버렸. 보이나? 안 보여. 이거 찍고 싶은데.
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
그니까.
뒤에서 까만 옷을 대줄까?
응. 왜?
내가 이랬더니.
아, 그때?
응.
에헤.
맛있겠다.
김초딩.
안 죽겠어, 다리?
응.
공연장 얼마나 추운지 몰라갖고 일단 흰 갖고 왔는데. 아, 난설보다 얼어 죽을 뻔했어.
히히. 언니가 사줌. 히히. 귀여워.
이 둘이 먹으면 너무 적겠니 혹시? 괜찮아? 얼마나 시켜 먹어? 응.
When I love you, when I miss you, will you look into my heart like a shining star above the sky every day?
가위로 끼부리네. <laughs> 저 사람 기분 진짜 좋아.
진짜 순애쟁이. 오늘 진짜 극한의 순애다 진짜. 저 편지 쓰는 김찐이 씨를 위해 제가 빨대까지 가져와서 꽂아줬어요. 정말 착한 동생이죠. 저 언니 지금 순애 중. 바로 들려주시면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이동해주세요. 통로 확보해주세요.
난 해리 난 해리. 우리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
아, 난 이제 겨우 20살, 그 20살 우리
아,
나 20살.
친구니까 20살 말을 하는 거지?
응.
민지야, 너 29살이잖아.
나 제인이야.
그러네, 민지야.
너 내일 모레 30이야.
민지야, 민지야, 민지야.
그래, 민지야.
20살이면 몇 년생이야, 그럼?
몇 년생이지?
20살이라면 몇 년생인지는 알아야 돼. 너 몇 년, 아니 너 20살이라면 몇 년생이냐고.
몇 년생이야? 몇 년생?
어디 자꾸 들어가? 아니, 20살이라면 몇 년생인지 알 거 아니야?
원래 20살들 자기 몇 년생인지 몰라요.
진짜 몰라요? 20살 계신가요? 어, 몇 년생이시죠? 2005년생이면 알겠지. 이제 앞으로 그걸 참고하면 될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
아, 하나, 둘. 여기 사람 있어요. 아직 저희 안 끝났는데 그
에, 아니, 고마워요.
맛있겠다, 맛있겠다, 맛있겠다. 근데 더워요.
오늘은 지하에 반했어.
<laughs> 아니거든요. 공연도 없는데.
아까 이런 날 괴롭히고 싶은데. 졸업하기 좋은 날이네. 일요일인데 에스컬레이터가 되잖아.